시소 올라가면 푸른 하늘, 내려오면 꽃동산, 재미나는 시소. 우리 풍어들이 밥 달라고 쪼르르 달려오고 있는 거 보이시죠? 배고픈가 봐요. 백일홍은 정말 백일을 피는 것 같고, 저 뒤에 보라색 천일홍 보이시죠? 천일홍은 천일 동안 피어있는 것 같아요. 이름이 괜히 지어진 게 아니네요. 여기 있는 아이는 매일초예요. 매일매일 꽃이 피어난답니다. 이쁜 구름이 하늘에 뭉게뭉게 떠 있고요. 아직 손님들이 입실하시지 않아서 달빛 미소는 조용합니다. 그네에 앉아 천황봉을 바라보며 오늘 또 미소댁은 하루를 보낸답니다.